페페 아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대형 사이클에 대한 개별적인 알트코인들을 분석을 하지는 않는데, 원래는 이번 테마 같은 경우는 사실 보통 이제 개별적인 알트코인들을 분석을 하지 않는 이유는 유동성이 없을 때, 시장이 초기 시장일 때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심기를 건드릴 수도 있다. 예를 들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채널에 영향력이 없겠지만 만약에 좀 <clears throat> 소수 독점하는 그런 것들을 좀 이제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거기에 대해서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번 영상에서 분석할 것들은 사실 그 부분들을 좀 많이 배제를 시켰어요. 왜냐하면 대형 거래소들에 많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참고는 하시되 제가 정답은 아니라는 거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유튜브에 그냥 그대로 일기장처럼 쓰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투자에 대한 조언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. 근데 오랜만에 개별적인 테마를 좀 분석을 하는 거죠. 저는 항상 추종을 했어요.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결국에는 시장에서 따라가야 되는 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. 근데 올해 일론 머스크에게 많은 금전적인 제약들이 걸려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억만장자, 조만장자의 걱정이 어떻게 보면 오지랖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hedging할 만한, 아니면 멘징을 할 만한, 아니면 자금들을 만들어낼 현물 ETF가 승인된 시점에서 지금 무언가 자금들을 만들어내기에는 되게 주식시장에서 그것들을 벌어들이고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사업들에서 이런 것들을 벌어들이기에는 되게 좀 힘들다. 근데 지금 당장에서는 crypto 시장에 엄청 큰 유동성이 온 건 아닌데 미국장은 엄청나게 크게 유동성이 활발하거든요. 공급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코인 시장에서는 아직은 그런 그 선택을 아직 받고 있지는 않아요. 근데 그 되기 전에 뭔가 시그널들이 보여질 거란 말이죠. 근데 과거에 2021년에는 게임스탑이라는 밈 주식을 먼저 시작으로 그 뒤에 도지코인과 리플코인이 움직였습니다. 근데 이번에는 순서가 좀 다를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밈 주식들이 또 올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먼저 crypto 시장에서 밈 쪽이 오는 거죠. 근데 이 밈 쪽이 온다는 것 중에서 대장들이 있어야 되거든요. 기존의 대장은 도지였죠. 그 뒤에는 일론 머스크가 있었고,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또다시 새로운 밈코인을 하나 exit 할 만한 그런 것들을 펌핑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거기에 대한 유력한 후보군이 될 수도 있는 것들을 이번 영상에서 저만의 그냥 일기장처럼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.
자, 일론 머스크. 특히나 아직까지는 해시태그나 이런 것들을 많이 걸고 있지는 않아요. 근데 그 전에 뭐 해시태그, 특정 밈코인들, 뭐 트롤 페이스나 막 이런 것들, 뭐 트롤 셰프 이런 것들 많이 걸었다가 지금은 다 삭제된 상태죠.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예요. 그렇다고 지금 트롤 코인이 그거라는 게 아니고, 트롤은 이미 1차적으로는 많이 올랐으니까, 많이 떨어지고 올랐다가 pump and dump가 많이 됐으니까 그거는 뭐 나중에 둘째 치고, 이 기관급 되는 일론 머스크 아니면 그 뒤를 테슬라나 이런 그 주식들을 밀어줬던 일론 머스크의 뒷배에 있는 기관들은 막대한 양의 자금들을 가지고 있고, 그 자금들을 exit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DEX에서 출발한 밈코인으로 그걸 할 수는 없다는 거죠. 시가총액도 굉장히 적고, 그러니까 이게 코인 시장에서 이 좀 시장의 방향들을 바라봤을 때 뭔가 좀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 같은 자금을 가지고 있고 특정 코인들을 만약에 마켓 메이킹을 한다고 한다면 그냥 100억짜리 코인이 있고 1조짜리 코인이 있는데, 어떻게 보면 100억짜리가 더 움직이기가 쉽죠, 세력들 입장에서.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1조짜리를 더 선택하기 쉬울 때도 있어요, 가끔은. 그게 뭐냐면 어쨌든 세력들의 물량을 그만큼 받쳐주기가 되게 수월하고 시가총액이 크면, 그리고 무엇보다도 개미들에게 그런 기회들을 덜 줄 수도 있는 거죠. 100억짜리가 1조 되는데 만약에 거기에 개미들이 많이 탑승을 하는 것과 1조짜리를 3조 만드는데 개미들이 탑승하는 것들, 어쨌든 100배와 3배 차이인데 가끔씩은 이제 후자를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어쨌든 그런 것들은 유동성이 좀 풍부한 상황일 때 그렇게 선택을 하는 건데, 그 중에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선택할 수도 있는 유력한 후보군이 바로 이 지금 대형 거래소들 중에서, 모르겠어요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. 도지코인의 역할을 피플코인이라고 있습니다. 피플 컨스티튜션 다오라는 피플코인인데 이 코인이 될 확률이 좀 유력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일단은 대형 거래소들에 모두 다 상장이 되었고, 특히나 이제 가장 큰 게 도지코인이 국내 거래소 상장이 됐을 때는 이미 펌핑들이 많이 됐던 상황에서 상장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5원에서 10원에서 90원, 100원쯤까지 올라가고 나서 상장이 됐고, 국내 거래소에서 기회라면 한 그 뒤로 10배까지는 오르긴 했지만 10원이나 5원 이런 기회들을 안 줬다라는 거죠. 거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국내 거래소들이 상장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것들 또한 기회들을 안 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그냥 거래소를 해외 거래소 가입해가지고 구매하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, 그건 1000만 명 모두가 만약에 거래를 하는 사람들 1000만 명이 모두가 다 그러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1000만 명 중에서 한 100만 명? 그 정도? 많아봐야 100만 명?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200만 명이라고 할게요. 그냥 2대8 비율로. 그래서 800만 명 정도는 그냥 국내 거래소 그냥 쓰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. 그럼 여기에서 빗썸이랑 업비트도 상장이 안 되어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대형 거래소들 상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. 특히나 이제 선물 상장이 바이낸스, OKX, 바이비트, 빙엑스, MEXC, 뭐 이제 웬만한 대형 거래소들은 다 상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. 후오비도 상장이 되어 있고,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은 준비 장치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고, 특히나 이 피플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나와가지고 한 3년 정도를 바닥에서 맴돌았던 코인이기도 합니다. 어떻게 보면 세력들에게는 그 바닥 구간에 찍어 눌러서 그 바닥 구간에서 롱 포지션이 됐던 물량들이 됐던 그런 것들을 막대한 양의 물량들을 매집을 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. 그 중에서 시가총액이 2천억인데 이것들을 과연 언제 exit를 할까? 아마 컨스티튜션 다오 피플코인이 급등하는 시기에는 아마 밈코인도 같이 따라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번에는 뭐 도지도 갈 수도 있겠지만 새로운 신생 밈코인을 대장으로 만들 수도 있다. 그 중에 유력한 후보가 컨스티튜션 다오인데, 이 코인의 특징이 뭐냐면 도지코인과 좀 유사한 결을 가지고 있어요. 어쨌든 죽은 프로젝트다. 어쨌든 도지코인도 사실 쓰임새가 없어요. 근데 쓰임새가 없는데 그런 이제 수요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줬기 때문에 그냥 거래소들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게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어쨌든 세력들에게는 이렇게 쓰임새가 없는 코인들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지를 않으니까 오히려 세력들 입장에서는 더 좋은 그 코인일 수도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. 근데 이렇게 그 피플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 이전에는 한번 쓰임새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었던 게 뭐냐면, 이 컨스티튜션 다오라는 게 미국 헌법 DAO에서 파생된 코인입니다. 그러니까 미국의 헌법을 경매로 참여를 하는 건데 이 crypto 시장의 움직임이 만들어졌어요. 어떻게 보면 누군가가 좀 밀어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시타델로 보고 있는데 결국 시타델이 인수를 해갔으니까, 그 경매에 낙찰을 받았으니까. 그러니까 컨스티튜션 다오 이게 어떤 거냐? 그러니까 미국의 헌법, 소더비에서 이루어지는 미국의 헌법을 경매를 받기 위해서 우리 자금들을 다 같이 모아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 경매를 낙찰을 받아보자. 그래서 낙찰받은 헌법, 미국 헌법으로 우리가 2차적인 뭐 수익이나 이런 모델들을 우리 DAO에 참여한 사람들이 나눠 갖자. 이런 취지에서 시작이 됐습니다. 실제로 뭐 DAO라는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탈중앙화 자유조직이죠. 자유롭게 움직이고 뭐 이제 참여를 하고 수익들을 배분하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컨셉들이 있는데, 뭐 DAO 컨셉은 굉장히 많았어요. 많았고 뭐 DAO를 알렸던 사건들도 있었고, 근데 그 중에서 좀 이제 투자 DAO라는 것들의 개념이 이 컨스티튜션 다오에서 먼저 좀 크게 좀 이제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. 특히나 미국 헌법은 이제 거의 국보급이죠. 국보급이다 보니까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실패를 했습니다. 실패하고 누가 낙찰을 받았냐면 시타델이라는 이제 켄 그리핀, 시타델 증권이 받았습니다. 시타델 증권 그 crypto 시장이나 이런 거 마켓 메이킹으로 유명하죠. 보이지 않는 손이죠, 거의. 그래서 시타델이 이제 낙찰을 받아서 결국에는 졌지만 잘 싸웠다. 켄 그리핀 시타델이 낙찰을 받았는데 우리 졌지만 잘 싸웠다. 그래서 우리 각자의 위치로 흩어지자. 그런데 여기서 일단 참여를 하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이제 입금을 했단 말이죠. 여기에다가 펀드 같은 이제 DAO 이 주소에다가 입금을 했는데 선택지를 두 가지를 줬어요. 첫 번째가 뭐냐면 이더리움을 참여했는데 우리 낙찰에 실패를 했으니까 다시 그냥 환불을 해주겠다. 그래서 첫 번째가 이더리움 그대로 환불을 받기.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일정 금액만큼을 피플코인으로 교환을 해줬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 교환을 하는 데는 두 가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예를 들어 나중에 2차적인 DAO가 실행이 됐을 때 이 피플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뭐 지분이나 앞으로 어떠한 뭔가 좀 기대를 가지고 교환을 할 수도 있는 건데, 실제로 좀 많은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교환을 실행했습니다. 실행해서 이더리움으로 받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대로 받는 사람도 있었고 피플코인으로 일정량만큼을 교환한 사람들이 있었어요. 물론 그 뒤로 폭락을 했지만요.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다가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더리움 한 개당 100만 개를 피플코인으로 교환을 해줬습니다. 이게 아마 참여했던 게 몇백억 정도가 됐었는데 전체 비율은 아니고 교환한 사람 따로 있고 이더리움으로 받는 사람들이 따로 있었어요. 그런데 2년 3년이 지나도록 아직까지는 뭐 2차적인 미국의 헌법 경매가 뭐 또다시 발생을 한 건 아니고 원래 재작년인가 그때 한번 실행이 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미뤄졌어요. 미뤄졌는데 아직까지도 여기에 대한 입장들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이게 도지코인과 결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. 그냥 하나의 그냥 상징적인 밈코인이 된 거죠. 합법적인 밈코인이 된 거고, 거기에다가 이제 그 미국계 거래소들까지 다 대형 거래소들까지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상장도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시가총액도 꽤나 높은 상황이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약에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모았을 때 exit를 하기에 굉장히 효율적일 수도 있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어떻게 보면 미국의 상징이면서 밈코인화된 피플코인, 앞으로 쓰임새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를 만한 밈코인이긴 하지만 거래소들이 그런 이제 쓰임새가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그런 밈코인들을 상장을 다 해두었습니다. 현물 상장뿐만 아니고 선물 상장도 말이죠. 밈코인은 이 정도로 상장을 해줬다는 건 사실 좀 뭔가 좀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아직까지는 당장은 나오고 있진 않지만.
아마 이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밈코인 전체 시장을 알렸다라기보다 뭐 여러 가지 파생된 강아지 계열의 밈코인들을 알렸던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피플이라는 것 자체가 뭐 그렇다고 피플2 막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는다기보다도 밈코인 전체 시장을 알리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런 조건들이라고 한다면 OKX, 바이낸스에도 바이비트 막 이렇게 대형 거래소들이 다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, 특히나 가장 좋은 조건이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이제 메리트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이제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런 횡보를 걸어왔거든요. 그런 움직임으로 이제 10원일 때 5원일 때는 국내 거래소에 원화 상장이 안 되어 있다가 90원까지 이제 상승을 하고 그때 상장을 하고, 물론 그 뒤에 더 크게 오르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으로 이제 풍부한 유동성을 받쳐줄 만한 상황들이 된 거죠. 그만큼 이제 밈들이 엄청나게 그때 도지 관련 밈들이 엄청나게 파생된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왔으니까. 근데 이제 어쨌든 이건 개인적으로 예상이고요. 그렇다고 이게 길어질 것 같진 않아요. 2024년이고 빠르면, 정말 빠르면은 뭐 이제 3월 달이 되기 전에 나올 수는 있는 거고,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유동성을 정확하게 제대로 이제 설날이랑 춘절이 얼마 안 남았어가지고 공급을 당장에는 막 엄청 임팩트 있게 하고 있지는 않은데, 앞으로 뭔가 좀 어떠한 좀 인위적인 변동들이 나왔을 때 그런 상황들의 사이클에 대해서 예상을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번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컨스티튜션 다오의 피플, 올해가 정말 기대가 되는 한 해입니다. 감사합니다.